롤링팝입니다. 오늘 할 거는 마블 퓨처 파이터인데요. 제가 이게 일 번 덱에 제일 좋아하는데요. 이 유니폼을 샀어요. 스파이더맨. 어벤져스 원래는 요거잖아요. 클래식. 인피니티와 전에 세일을 해가지고 제가 보석이 천오백 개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중에서 세일 천오십 해가지고 살 수 있었습니다. 호! 그럼 이걸 끼고 오늘은 오 번 덱 아이언맨, 아이언맨으로 all clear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덱에서 이십 레벨, 이십 레벨, 십팔 레벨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스토리 모드에서 여기 스테이지 십일 바로 가보도록 하죠. Go! 이게, 이게 바로 저의 아이언 덱이죠? 이렇게 빡빡. 아이언맨 육성이라서 어? 지나가 버리고요. 제가 또 방학을 했지 않았습니까? 영상을 좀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짜! 근데 이거 할 때 이렇게 빛나는 거 약간씩 다 깨줘야 돼요. 빛나는 건물 이런 거. 막 이렇게 딱 부숴줘야죠. 부숴야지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또 비염이기 때문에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점 이해해 주시고. 닥터 옥토퍼스 꽤 지쳐 보이는 것만 캡틴. 어쩌나 자네들이 찾은 물건은 이미 여길 떠날 준비를 마쳤는데. 베놈과 그리고 그린고블린이 눈에, 눈에 띌 때 니노, 내 놈이 뒤에 있을 줄 알았지. 네가 눈치를 채, 챘든 아니든 달라지는 건 없어, 아이언맨. 영원히 우리 뒷공문이나 쫓아다닐 테니까. 너희가 가만히 있으면 서로 좋잖아? 토니, 토니, 자네도 알잖아. 천재성을 펼치지 않고 가만히 두는 건 제일 세. 그 천재성 좀 좋은 일에 쓸 수 없을까? 내게 이득이 되는 거야말로 좋은 일이지. 그건 뒤틀린 정이다, 옥타비우스. 이건, 이건 나 같은 부류들에게 잘 먹히는 정이야, 캡틴. 네가 좋아하든 말든. 닥터 옥토퍼스. 닥터 옥토퍼스는 약간 좀 살이, 찌, 살이 쪘어요. 이야, 빠바빠빠빠. 아, 이거지.
음. 뭐야, 잠깐. 아이언맨이 <laughs> 제가 아이언맨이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왜, 왜 딴 애가 <laughs> 레벨업을 했죠? 크흐흐, 나를 쓰러뜨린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어. 이미 모든 준비는 끝났다. 아니, 우리 끝내 널 막을 것이 있다. 아, 막을 것이다. 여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그럼 계속 힘써보라고. 그하하. 난 저 기계 촉수들이 싫어. 저것들이랑 맞붙는 건 끔찍하다고. 젠장, 상황이 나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돌아가면 다시 검토해봐야겠어. I please to did you. 내 예상대로라면 이제 이걸로 놈들은 차원을 관측하고 원하는 특정 차원으로 접근할 수 있어. 물론 그렇긴 한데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할 거예요. 그렇지. 놈들의 나온 표적이 뭔가 될지 알겠어. 아이에스오 팔이죠. 하지만 아이에스오 팔에 대한 건 그들도 아직 연구 단계일 거예요. 그렇길 바라지, 바라자고. 축하합니다. 스토리 챕터 삼 클리어 도전과제를 달성하셨습니다. 지금 바로 보상을 획득하시면 도전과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골드 어떻게 점수 크리스탈 수정. 우편함에 가서 생체 데이터 백 개 한 개 획득 가능. 이거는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여기서 무슨 캐릭터가 좋을까요? 라이노? 오, 이거 라이노 좀 멋진데. 체중이 삼백이십이 점. 어, 이거 많이도 나간다. 음, 뭐가 좋은데? 캡틴 아메리카 샤론 로저스? 아니면 문나이트? 이것도 멋있는데, 문나이트. 백이 킬로그램? 이렇게 홀쭉한데? 음, 뭐 선택할까요? 예, 그루트 있나? 저는 그루트를, 저는 그루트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 그루트 유니폼도 샀어요. 음, 그루트를 살까? 아니면 스파이더맨을 살까? 새로운 유닛 울트론을 살까요? 아, 울트론은 좀 이런데. 저는 그루트 사겠습니다. 뭐, 만약에 이거 챕터 쓰리인가? 우선은, 우선 선택할게요. 생체 데이터 그루트 선택, 선택하여 획득하시겠습니까? 네, 선택할 거예요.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요 그루트 유니폼 샀어요. 바로 시크릿 워즈 토르즈. 아, 진급을 또 못한다. Oh my god. 이 생체 데이터 백 개는 이 스토리 모드에 들어가서 이 챕터 쓰리, 챕터 쓰리 폭풍 전야 마지막 스테이지 십일을 깨면 얻을 수 있습니다. 얻을 수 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음, 타임라인 배틀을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대전 준비. 음, 무슨 덱을 할까요? 일 번 덱? 저는 아이언, 아이언 덱으로. 엠오디오케이, 호크아이, 팔콘. 이 정도면 뭐 대전 시작. 블랙팬서네요. 그 블랙팬서 제가 또 좋아하죠. 일, 됐어. 딱 피해주고 딱. 아, 이거지. 헐크버스터. 빠. 체력이 만천이나 되죠. 그래서 아이언 해머 딱 해주고 승리! 대전 점수 천칠십오에서 사십 하면 천백오가 되죠? 맞나? <laughs> 천백오가 맞나? 축하합니다. 끝없는 전투 도전과제를 달성하셨습니다. 지금 바로 보상을 획득하시려면 도전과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에너지 십오, 실드랩의 경험치 오백육십 개. 어우, 에너지 이십 개. 자, 오늘은 이렇게 마블 퓨처 파이터 스토리 모드 챕터 쓰리 폭풍전야 마지막, 마지막 스테이지랑 그리고 타임라인 배틀 한번 승리하고 한번 승리하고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